응? 주요 컨텐츠는 디자이너와 예술가를 위한 프로그래밍. 안녕하세요, 하교수입니다. 저는 디자인을 전공했고요. 교수, 디자이너, 개발자로 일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뭐지? 처음에 유튜브는 보충 수업을 하기 위해서 라이브 수업 위주로 했고요. 라이브 수업을 하면 방송이 저장이 되잖아요. 계속 돌려볼 수 있어서 상당히 좋아하더라고요. 개발을 처음 시작하는 비전공자, 특히 디자인과 예술을 전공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었어요. 요즘은 전공과 상관없이 개발을 많이 접하시니까, 제가 디자인 전공을 하고 처음 개발을 할 때 시행착오가 상당히 많았거든요. 처음 시작할 때 막막한 부분의 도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. 쉽고 빠르고 제대로 디자이너를 위한 프로그래밍, 프로그래밍 팁, 학습법 등이 주 컨텐츠가 될 거고요. 우리 하울이 브이로그를 통해서 제 노하우나 작업, 환경 등을 공유하고자 합니다. 영상을 얼마나 자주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항상 양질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